네, 저의 춤생은 말 그대로 인생입니다. 그 인생이랑 참 닮은 것 같아요. 춤을 추면서 느끼는 게 모든 걸 다 배워나가는 걸음마 때부터 말하는 순간부터 춤을 추면서 새로운 경험들을 하면서 습관들이 생기고 배워나가고 뭐 알다가도 모르겠고 계속 이런 것들 있잖아요. 그리고 춤을 볼 때 그냥 그 사람의 인생이랑 참 비슷하게 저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이 라이프에 있어서 춤이 결국에는 찾아 나서는 거예요. 누군가를 따라했다가 결국엔 내가 아님을 깨닫고 본인이 또 원하는 방향으로 찾아가고 이런 게 너무 닮았기 때문에 저는 인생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